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총싸롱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가지고 나온 새총이 있어요. 이 제품은 심플샷이라는 외국 미국 사이트에서 만든 새총이고요. torque 새총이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은 금액은 얼마 하진 않는데 지금 다 단종이 돼서 만들지를 않고 있다고 해요. 이 새총도 어렵게 구했고 그러다 보니까 더 애착이 가는 새총이긴 해요. 이 새총이 아마 선수들한테 제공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외국 같은 경우는 새총을 쏘는 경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도 있다고 저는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도 그런 새총 인구가 많아져서 대회도 하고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색상은 보라색이에요. 심플샷에서 만든 torque 새총. 이 버전을 보시게 되면은 tubing으로 돼 있긴 해요. 이쪽은 이제 tubing을 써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TTF 방식, 아니 OTF죠. OTF 방식으로 묶어서 반넘겨 형식으로 쓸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멀티 새총이라고 보시면 되고, 디자인부터 보시면은 조금 남다르죠. 남다르고 색상도 보라색이다 보니까 조금 고급스러운 면도 있고, 이게 진한 보라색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색상이 잘 보이려는지 모르겠어요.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그리고 디자인면도 이렇게 다 이렇게 그 뭐죠? 이게 이쁘게 가공이 잘 된 것 같아요. 이 새총은 아직 쏴보진 않았어요. 제가 이제 조금 있다가 쏴보기도 하고 고무줄이 걸려 있으니까 테스트 샷을 한번 해볼 겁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paracort가 있습니다. 거의 외국 심플샷은 거의 paracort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작고 이제 폭이 좀 넓어요. 우선 그 전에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전체적인 무게. 됐습니다. 89g, 거의 90g에 안 보이시나요? 89g. 거의 90g에 가까운 무게입니다. 88g이 나오네요, 지금은. 거의 90g 가깝고, <clears throat> 이게 제가 듣기로는 이 재질이 뭐냐면은 플라스틱인데, 우리 폴리카보네이트 있죠? 이거를 녹여서 대량으로 이렇게 찍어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모양도 있고, 폴리카보네이트가 너무 단단하고 그런 재질이다 보니까 이렇게 또 대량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폴리카보네이트 색상을 넣는 과정이 되게 힘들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새총 같은 경우는 제가 듣기로는 선수들한테만 제공이 됐다고 하니까요. 더 구하기 힘든 새총이겠죠.
이 구하기 힘든 새총을 또 이렇게 구했습니다. 구하고, 저는 tubing을 많이 써보진 않았는데 오늘 한번 이걸로 이따 테스트 샷을 한번 해볼 거예요. tubing이 어떤 느낌인지 또 보기 위해서. 그러면 치수를 한번 재봐야겠죠. 치수는 100이 거의 100에 가까워요. 100cm, 100cm, 아니 10cm죠. 10cm에 가깝고, 여기 쪽 부분은 3cm, 여기도 3cm, 안쪽은 4cm, 토탈 거의 10cm 정도 나옵니다. 활대 높이를 보도록 할게요. 이게 언밸런스적으로 생겨가지고 디자인 감도 되게 좋습니다. 3cm가 나오고 이쪽은 2cm가 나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길이를 재볼게요. 140이 나요. 140. 국내 새총들은 거의 이 폭이 85, 80, 90 뭐 더 적게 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외국 새총에 비해서 조금 국내 새총이 폭이 좁아요. 넓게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있긴 한데 저는 90 정도 이렇게, 지금은 한 80, 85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폭이 넓은 만큼 파워도 많이 나올 겁니다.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고, 이 홀에서 홀까지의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가운데를 딱 맞췄을 때 7cm가 나와요. 7cm. 어느 정도 무난한 새총이고, 파지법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파지를 단궁 파지라고 하죠. 단궁 파지로 해서 쏠 수가 있습니다. 넘겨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렇게 얇은, 두께를 안 쟀네요. 두께는 20. 심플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심플샷인가 그런 생각도 들고, 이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영어로 적혀 있긴 한데 뭐 무게나 그런 것들이 있고, 뭐 simple shot 써 있고, 그 회사 이름 뭐 그런 브랜드 그런 게 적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로고가 simpleshot.com이라고 또 적혀 있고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전문적으로 새총을 만들다 보니까 되게 마감도 디테일한 것 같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좀 얇다 보니까 파지감이나 그런 게 조금 불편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잡아봤는 데는 잡아봤습니다. 지금 밴드를 당기고 있어요. 엄지검지 파지다 보니까 이 점만 유의하면은 심플하게 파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말 그대로. 그리고 당겨 볼게요. 어이구, 밴드가 빠졌네요. 제가 잘못해서 그러나 밴드가 빠졌습니다. 다시 밴드는 이런 식으로 끼는 거예요. 꼈고 당겨 보겠습니다. 파지감도 그렇게 나쁘진 않네요. 파지감도 좋고, 근데 tubing이 조금 세다 보니까 tubing 좀 힘든 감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밴드를 묶어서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설명서를 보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엄지검지 파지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엄지검지 파지를 하고 이렇게 잡아주는 길, 이렇게 검지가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엄지는 이렇게 파지를 해주고, 이런 게 지금 심플샷은 기본적으로 그 단궁 파지법을 많이 사용을 해서 이렇게 설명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 tubing, 이거는 밴드 묶음, 이렇게 잡으면 안 된다고 지금 잘못된 설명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위아래 잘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파지법, 밴드 강구 파지법이죠. 이런 부분 딱 일자가 되게끔 잡아주고, 이쪽은 이렇게 삐뚤어지면 안 된다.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잡으면 안 된다. 이런 설명서가 돼 있네요. 근데 그 국내에서 보시게 되면은 절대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이 잡는 법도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이라고는 하진 않아요. 근데 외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많이 잡나 봐요. 그리고 되게 놀라운 게 이거 보이시죠? 파우치가 너무 커요. 왜? 외국 애들은 거의 10mm 이상 새총을 쏘다 보니까, 쇠구슬을 날리다 보니까 파우치가 크게 만드는 것 같아요. 끝에서 끝까지 8cm가 나오고 폭은 2cm가 나와요. 되게 크죠? 국내 파우치하고는 전혀 틀립니다. 그리고 밴드 넣는 방법, 결속 방법, 그리고 밴드 묶는 방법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새총 모델. 근데 이걸 보니까 torque 새총 같은 경우는 뭐라고 해야지? 볼트 고정도 있어요. 볼트 고정도 있고, 이거는 밴드 넣어서 끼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그림이 있습니다. 안전상 주의사항 같은 거 이렇게 있고요. 정말 외국 새총들이 디자인 면에서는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국내는 조금 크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차후에는 제가 이 모델을 가지고 한국인 손에 맞게끔 한번 제작해 볼 예정이고요. 한번 보시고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